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까다롭게 고른 십 분 짧은 입시 밀크T 입시전략팀장 김용화입니다. 오늘도 합격사례 빅데이터 에두고 전상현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이 학생은 이제 합격했잖아요. 근데 내신이 사실 요 정도면은 전교 뭐 일, 이 등?
네. 일 등.
그쵸? 예. 그래서 왜 그러냐면 제가 왜 이 말씀 드렸냐면 학부모님들이 내신 일 등급이 한 학교에 되게 많은 줄 알고 계세요.
네.
그래서 가끔가다 상담하면, 어, 그런 내신 등급 많이 말씀하시거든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제 그 고등학교 삼 학년이 아무리 이제 공부를 잘한다 해도, 예, 예.
예. 음, 고삼. 예, 예. 음.
실제 수능 가면 그 N수생들과의 경쟁이 있기 때문에 모의고사 백분위를 충분히 확보할 만큼 압도적이지 않으면 대체로 이제 등급은 밀리는 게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아, 그쵸. 예. 예. 음. 음. 그럼 요 정도 뭐 최저도 뭐 어느 정도는 맞출 수 있겠는데, 예.
네.
예.
의대를 가겠다 그러면 수능 최저가 안 되겠지만 서울대학교 지역균형 선발이라면 충분히 수능 최저가 맞는 학생이죠.
그렇죠. 예. 음, 예.
그러니까 수도권 일반고 여학생이었는데요.
예.
예, 서울대, 서울대학교 지역균형 선발로 이제 과도 기계공학과를 콕 찍어가지고 이렇게 왔고요.
음, 예.
뭐 일 등답게 학생부 기록도 매우 풍부했고요.
예.
근데 수능 최저 등급도 뭐 무난히 모의고사 성적을 봐도 이 등급 세 개는 넘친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예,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지역균형 선발에서 여학생이 기계공학을 지원했기 때문에 이제 고민은 오히려 딴 데 있었던 거죠. 딴 데 있었던 게 뭐냐면 이 학생이 보면 그 내신이 일 점 영오가 된 게 전 과목 일 등급을 계속 해오다가 보통 이제 그 이 학년 이 학기 혹은 삼 학년 일 학기 때 기백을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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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기백에서 지금 성적이 안 나왔습니다.
아,
기백에서 삼 등급이 나왔어요.
아, 이거 그러면 이제 기계공학 쪽으로 가게 되면 좀 영향을 좀 미칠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입학할 적에는 큰 문제를 발생시키지 않는다 해도 그 사실 이제 기계공학이라고 하는 게 공간에 대한 문제와 그 다음에 정밀한 설계와 그 조합에 대한 것들이 이제 다 결합되는 학문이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아마 거기서 분명히 약점이 생길 거라고 이제 판단을 했고요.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기계공학과 말고 좀 유사하게 갈 수 있는 그 재료공학 쪽이나 그러니까 이제 신소재로 대표되는 그런 쪽으로 돌아서 가는 건 어떨까에 대한 그 권유를 좀 여러 차례 했었어요.
예. 음, 예.
근데 이제 본인의 의지도 워낙 강했고 학교 측 의지도 강했고 그래서 이대로 진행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음, 음,
근데 이대로 진행을 해서 뭐 무난히 합격은 했지만 지금 깨름직한 면이 있었던 거죠.
예. 예.
예, 그것이 이제 여지없이 이제 드러났던 다음 사건이 있습니다.
음, 예.
한번 넘어가 보실까요?
이 친구는 이제 서울대 연대 카이스트에 지원을 했고요. 당연히 뭐 셋 다 합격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예.
서울대 합격했고요. 뭐 학생부도 괜찮지, 자기소개서도 좋았지, 그 다음에 그 수능 최저도 충분했지, 그래서 합격은 했는데 이제 일 년이 지나서 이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음,
정확히는 이제 에이에스 상담은 이제 일 년이 조금 안 된 시점이었지만,
예.
어, 사고가 발생했던 건 이제 일 학년 이 학기에 전공 과목이 시작되었을 때 이제, 이제 이 학생 표현으로는 도저히 못 따라가겠어요 였어요.
예. 음, 예.
그러니까 자기가 공부하는 건 틀이 잡힌 친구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것이 있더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회의감이 들어서 이제 에이에스 상담을 하는데 이 학생은 못 다니겠다 하죠. 그럴 때 보통 부모님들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뭐 참고 다녀라. 어? <laughs> 등록금도 싼데. 예, 그럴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지역균형 선발로 입학했던 학생이잖아요.
예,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지역균형을 또 받을 수는 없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일반 전형으로 가서 경쟁력이 있느냐?
아, 예. 음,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역균형 선발에 서울대가 내세우는 키워드가 있잖아요.
예.
그 다음에 일반 전형에서 내세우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쵸.
지역균형 선발의 키워드는 충실이라고 하는 단어가 가장 크게 작용을 하잖아요.
예. 그래야 또 추천을 받으니까, 예.
네, 재능과 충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전형에서는 이제 재능과 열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 확실히 평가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이 학생이 일반 전형으로 다시 다른 과를 도전해 볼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해서 그 수능으로 다시 간다?
예.
뭐 이제 앞에서도 봤지만 가장 공부를 잘했던 시기에도 이제 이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
예. 예. 그쵸. 예.
다시 수능을 준비한다고 해서 준비를 해서 만약 이 정도 성적이 나온다 그러면 이게 뭐 딱 보시면 알겠지만, 그러니까 경희대학교가 이과대만 서울에 있고 나머지가 그 수원에 있지 않습니까?
그쵸. 예.
그럼 결국 이제 서울시립대는 안정권인데 중앙대부터는 이제 어떤 과를 고르느냐에 따라 불, 예, 유불리가 갈리는 학, 그 성적이 됩니다.
예. 음, 그쵸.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은 그 부모님 입장에서는 졸업만 해다오가 됐죠.
예. 예.
근데 그 학생 입장에서는 일 학년 이 학기 전공이 시작됐을 때 이미 절망하기 시작한 건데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까지 도대, 도대체 갈 자신이 없었던 거야.
예. 예. 음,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설득은 해봤습니다. 설득은 열심히 해서 어떻게 했냐면 그 과를 졸업해서 그 일단 첫 번째 제가 시키는 게 뭐냐면 모든 과를 한번 청강해봐라.
예. 예. 음, 경험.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드는지 모든 과를 청강해봐라.
예. 예.
어차피 뭐 그 학점은 신청 제한이 있으니까.
음,
이렇게 저렇게 이제 이 학생이 어쨌든 해도 안 된다는 자기 이것 때문에 이과 저과 수업을 좀 다 들어가 보게 했어요.
예. 음, 예.
그랬더니 경영학과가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잘 됐다.
<laughs> 예.
그러면 어찌어찌해서 최저 학점으로 졸업만 하고 공인회계사 한번 해봐라.
음,
어쨌든 캐리어가 독특하지 않냐. 기계를 전공한 공인회계사 이거 괜찮지 않냐. 이렇게 해서 이제 눈물 맺힌 얼굴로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이렇게 됐던 거예요. 근데 결국은 이 학년 이 학기를 못 마쳤죠. 휴학을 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최저학점으로도 졸업을 하겠다라고 했지만 사실 이제 자기가 그 공부를 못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예, 예,
열심히 해봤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되니까 이제 마음의 상처가 너무 쌓여서 이제 휴학을 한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이걸 구태 이제 사례로 들고 왔던 건 뭐냐면 자기의 꿈이라고 생각했던 걸 한 번 더 되짚어봐라.
그쵸. 예,
그리고 그 꿈을 구성하는 요소들에 대해서 한번 되짚어보고 그 요소 중에서 내가 확실하게 그 안 되는 것들이 있다면 그때는 이제 꿈의 방향은 어차피 큰 틀이 있잖아요. 큰 틀을에서의 꿈을 전체를 바꾸는 건 아니기 때문에 부분 변경은 가능하지 않겠느냐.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사례로서 이 가슴 아픈 아이 사례를 갖고 왔습니다.
그분이 똑같은 건 아닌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원래 경영학과를 들어갔다가 맨 처음에 들어갔는데 수학을 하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어, 예, 그래서 이거 아닌데, 이건 아닌데, 어?
경영수학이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이게 아닌데, 이제 그래가지고 저도 다시 나와서 다시 이제 제가 원하는 쪽으로 이제 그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이런 이제 학생들이 의외로 저희가 상담하다 보면 되게 많잖아요. 특히 이제 재수생학원이나 독학재수학원 같은 데 보면 엔수생들 진짜 이런 경우 되게 많은데, 혹시 이렇게 대학에 이렇게 들어가서 부적응하는 학생들에게 이렇게 해주고 싶은 말이 혹시 있으시다면, 왜냐하면 지금 이 방송을 뭐 고등학생들만 보는 게 아니고 학부모님 보실 수도 있고, 뭐 나 재수할까 말까 이제 결심하는 또 엔수생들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네. 근데 사실은 이제 이런 에이에스 상담이 한두 건 있는 게 아닙니다.
그쵸. 예, 예, 맞아요.
예, 굉장히 많거든요, 사례가. 그러니까 그때마다 아이는 자기가 새롭게 발견한 꿈, 혹은 이전에 몰랐다가 이제서야 발견한 꿈, 그리고 자기 재능.
예,
그러니까 자기 재능이라고 하는 게 일찍 발견되기도 하지만 늦게 발견되기도 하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반드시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되죠.
예.
그러면 그 부모님들은 대체로 졸업은 꼭 했으면 좋겠다. 어떻게 여기 왔는데.
그쵸. 예,
근데 아이는 그거에 관계된 책을 이제 넘겨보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
예, 예,
이제 질려가지고. 그러니까 이럴 적에 참 난감하죠. 난감하지만 만약에 저라면, 그리고 제가 부모라면, 그럼 과감히 때려치기 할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그냥 때려치지 말고 일단 휴학을 하고, 네, 네가 새롭게 발견한 그 꿈이라고 하는 것을 뭐 학원을 다니든 아, 그 아르바이트를 하든 인턴으로 들어가든 한번 해봐라, 일 년 정도.
음, 예, 음, 예,
그러고도 그게 네 꿈이 맞으면 그때는 이제 비로소 자퇴를 하고 그쪽 준비를 하면 되잖아요.
예, 예,
예, 요렇게 이제 권하고 싶고요.
음, 예,
그러니까 인생이라고 하는 게 자기가 즐겁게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아도 행복할지 안 행복할지 모르는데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하면 확실히 불행해지잖아요. 예, 행복이라는 단어는 없는 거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게 권하고 싶어요.
음,
그리고 이제 항상 한 번 더 권하고 싶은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협할 수 있으면 타협해라.
음,
나쁘진 않다.
예,
이렇게 그걸 두 번째로 권합니다.
예,
예, 크게 버티는 경우에는 그렇게 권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이제 기성세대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요즘 이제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인생 이모작, 삼모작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예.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과연 언제까지 할 거냐.
예,
이런 것 앞에서 사실은 사십 대, 오십 대도 굉장히 고민이 많아지는 시대 아닙니까?
예. 음, 그렇죠.
예, 그렇게 본다면 지금 이십 대 때 이런 문제가 발생했다면 확실하게 휴학을 하고 일 년간 해봐라.
예.
이게 이제 제가 권하는 바입니다.
음, 그러니까 방황도 인생의 전략이다. 뭐 이렇게 <laughs> 요약을 해도 될까요?
어, 네. 뭐, 굉장히 철학적인데요.
방황도, 예. 예, 뭐 사실 방황 없이 어떻게 사람이 또 성장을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어쩌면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수험생 여러분 중에 또 군대 갔다 와서 하는 뭐 장수만세 학생도 있을 것이고, 또 많은 엔수생 학생들이 본인 전략 선택할 때 진짜 뭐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명확하게 좀 자신의 꿈과 방향성을 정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수험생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수험생활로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학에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